마귀는요? 마귀는 죽이고 멸망시키려 그럽니다. 예수를 믿는 신자들을 죽이고 멸망시키려 그럽니다. 그러면 마귀의 제1의 전략을 우리는 항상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귀의 제1의 전략. 제1의 전략은 기도와 말씀을 공격하고 방해한다. 그게 제1의 전략입니다. 제1의 전략. 제1의 전략. 제가 기억력이 굉장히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안 좋았어요. 예를 들어 한 5년 전이다. 그러면 5년 전에 어떤 분이 기도를 너무, 기도만 하면 잠이 온다는 거예요. 기도만 하면 잠이 온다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는 하고 싶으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분 때문에 고민했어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분이 기도를 잘하게 될까? 근다고 기도에 대한 대표기도 책들을 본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어느 때, 아, 이분의 기도를 마귀가 지금 가로막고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이분은 기도를 잘하려고 몇 년 동안 고심하고 심각하게 애를 썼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가로막고 있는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몇 번 했더니 그 다음 기도가 너무 잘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기도를 너무 안 된다는 분들을 종종 만나는데 그 사건을 까먹어버리는 거예요. 제가 까먹어버리고, 그러게요. 기도가 잘 돼야 되는데 기도 잘 되도록 기도는 해드릴게요. 근데 문제는 거의 안 풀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문득 어제 같은 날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마귀가 기도 당연히 방해하지. 기도 안 되게 하지. 여러분이 자신과 싸우면서 기도를 잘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이미 성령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임하셔서 기도를 도우시려고 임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이 공격을 받고 있다는 건 아셔야 돼요. 기도 생활에. 그러니 기도의 은혜와 은사 전에 기도가 안 되는 분들은 마귀를 의심하십시오. 그리고 물리치십시오. 물리치셔요. 마귀의 기본 전략 아니겠습니까? 적을 알아야지 어떻게 싸우죠. 너희는 전신갑주를 취하고 싸우라 그러지 않습니까? 마귀의 기본 전략은 여러분이 기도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안 될 때마다 싸우고 물리치십시오. 간단한 문제, 간단한 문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하고 물리치십시오. 기도가 안 되게 방해하는 원수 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물리치셔요. 그 다음에 믿는 사람들 많이 만났는데 성경이 보기 싫다는 거예요. 성경이 읽기가 싫다는 거예요. 이상하죠? 주님은 나를 위해 생명의 말씀과 약속을 주셨어요. 선물인 거예요. 선물을 터보기가 싫은 거죠. 터봐도 이상한 것만 보이는 거고. 그러면 아, 내가 하나님께 받은 축복의 선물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당연히 마귀는 방해하겠구나. 기도와 말씀 방해하는 게 상식적인 것 아닙니까? 응? 그러하니 뭐 예배 시간에 가서 조직의 쓴맛을 보든지 교회에서 조직의 쓴맛을 보든지 내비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나가는 나의 말씀 생활은 방해하고 공격하겠구나. 공격하면 기본적으로 성경 읽기 싫은 거예요. 읽어도 읽어야 된다는 마음은 있는데 의무감으로 읽고 읽기는 싫고 어쩌다가 세 장은 겨우 읽다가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 생활 방해하는 마귀를 대적해 보십시오. 물리쳐 보시라 그 말이에요. 말씀 생활에 방해하는 원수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에 은혜 받지 못하게 당연히 가로막고 있는 마귀 역사가 있을 것 아닙니까? 마귀의 기본 전략이에요. 마귀가 여러분들의 삶에 역사한다면 가장 먼저 방해하는 건 여러분의 돈 문제가 아니고 가정 문제 아니고 부부 문제 아니고 자녀 문제 아닙니다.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하나님 관계가 뭘로 이루어집니까? 기도와 말씀 아닙니까? 그러면 개의 최대의 전략은 아무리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아무리 지혜롭게 생각해봐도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기도와 말씀 방해하는 것, 그게 1순위입니다. 하나님 관계가 무너져가고 막혀가면 도대체 무엇이 풀려가겠습니까? 그게 풀려간들 어떠한 좋은 열매는 맺겠습니까? 그러하니 기도에 방해하는, 기도에 은혜가 없고 기도가 힘들다 그러면 기도의 역사는 마귀 역사를 물리치셔야 됩니다. 물리치셔야 돼요. 두 번째, 말씀에 은혜가 없다. 말씀 읽기가 싫다. 말씀 읽는데 최소한 깨달아지는 건 아니어도 말씀이 내게 선물이고 은혜이니 달콤해지고 먹을만해지고. 근데 마귀가 내 말씀 생활에 방해하면 말씀 읽으면서 가슴이 답답해지고, 말씀 읽으면서 힘들어지고, 말씀 읽으면서 괴로워지고, 말씀 읽으면서 지옥 같고 견디기 어렵고 정죄만 받고. 그러면 말씀 읽을 때 성령 역사하는 거예요? 마귀 역사하는 거예요? 온갖 좋은 것이 빛들의 하나님 아버지께로 오나니 그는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시니라. 좋은 것이 아니라 성령 역사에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말씀을 통해 맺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게 맺히잖아요. 그러면 말씀 읽을 때 마귀가 역사하는 것 아닙니까? 그 마귀는 하나님이 물리쳐준다 그랬습니까? 여러분한테 물리치라 그랬습니까? 우리한테 물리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믿음을 굳게 하여 마귀를 대적하라. 기도와 말씀에서 마귀 좀 대적하면 금방 없어집니다. 마귀한테 사로잡고 짓눌리고 막 그런 것보다 막 분노로 막 역사하면서 마귀가 막 혈기가 일어나게 한다고 가정해도 그 마귀 쫓아내려면 10년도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기도와 말씀에서 방해하는 마귀는 물리치면 쉽게 떠납니다. 쉽게 떠나요. 쉽게 떠나는 그 속에서 분노든지 어떤 문제든지 해결해 가는 건 너무 쉬운 거예요. 쉽다고 이야기해서 죄송합니다만은. 그래서 기도와 말씀에서 방해하는 마귀 역사를 대적하고 싸우십시오. 자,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기도 생활을 방해하는 원수 마귀 역사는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싫어하고 꼭 기도해야 될 때 기도가 되지 않고 기도할 때마다 졸음이 오고 잠이 오고 의심이 오고 기도할 마음이 없어져 버리는, 기도할 마음은 있지만은 되어지지 않는 기도 생활에 가로막는 원수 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기도를 방해하는 더러운 원수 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축복의 말씀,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구원의 말씀, 사랑의 말씀, 평강의 말씀을 받지 못하게 하고 읽기 싫게 하며 깨닫지 못하게 가로막는 더러운 악한 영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돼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방해하고 말씀이 달아지지 않게 하고 말씀이 보기 싫게 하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오히려 정죄받고 참소받고 비참한 창극이 일어나는 그렇게 역사하는 더럽고 악한 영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마귀를 물리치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셨사오매 가장 기본적으로 마귀의 전략인 기도 생활에서 말씀 생활에서 역사하는 마귀 역사 우리가 대적하고 살아가며 기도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막히지 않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히 누리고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의 기도 생활과 말씀 생활을 방해하는 더럽고 악한 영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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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 생활이 우리의 삶 속에서 기도의 은혜와 은사를 넉넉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도우시는 성령의 역사 속에서 열매를 맺게 하시며 다이너마이트 같은 핵폭탄 같은 기도의 권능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꼭 금식해야 될 때 금식하지 못하게 하고 배고프게 하며 절망하게 하는 원수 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되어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금식 기도를 바로 막는 원수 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되어 떠나갈지어다. 예배가 권태롭게 만들고 지루하게 만들고 예배가 주님 만나는 감격이 없게 하는 예배 생활을 방해하는 원수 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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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속에서 은혜 받지 못하게 가로막는 더러운 원수 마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말씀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신 주의 말씀이 사실인 것을 주의 말씀에 깨달아가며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들이 내 삶 속에 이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이미 임하였느니라 말씀하신 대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걸 보다가 주님을 만나 배웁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 말씀 생활에 예배 생활에 충만한 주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의 은혜와 은사가 있을지어다. 말씀의 은혜와 은사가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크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 교통하심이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과 생업과 직장과 일과 사역과 영육간의 강건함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